그 유명한 성공학자 지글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본인은 가난에 처해봤기도, 가난에 처해, 처해봤으며 또 부하, 부하기도 했다. 부한 생활도 해봤으며 가난한 힘든 생활도 겪어봤다. 그런데 여러분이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인데 그것은 어찌 보면 부한 쪽이 좀 더 낫더라 그랬어요. 편리하더라는 겁니다. 부하니까 편리하더라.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여러분 돈으로 침대를 살 수 있지만 잠은 살 수가 없잖아요. 아무리 좋은 침대를 살지라도 우리가 잠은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책은 살 수가 있지만 여러분 두뇌는 살 수가 없습니다. 음식은 살 수가 있어도 여러분 식욕이라는 것은 살 수가 없습니다. 지, 집은 살 수가 있지만 여러분 가정은 살 수가 없단 말도 있잖아요. 약은 살 수가 있지만 건강은 살 수가 없다. 아, 장난감은 살 수가 있지만 행복은 살 수가 없다. 종교, 종교는 살 수가 있지만 구원은 못 산다. 이런 말이 있어요. 돈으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란 거죠. 여러분 침, 좋은 최고의 침대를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돈으로 우리가 잠은 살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사실은 그 물질의 부유함 그 자체가 인간을 기쁨을 주거나 행복을 주는 것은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 물론 어떤 물질이 있으면 어느 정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또 물질이 있으면 어느 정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 또 건강할 수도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행복과 기쁨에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는 것도 사실이죠. 사람들은 저마다 돈을 버는 목적이 뭘까요? 좀 더 행복하기 위해서, 좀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좀 편리한 삶을 위해서, 고생하지 않기 위해서 사람들이 돈을 벌기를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우리가 불철주야 돈을 벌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애를 쓰지만 이와 같이 돈은 또 우리 인생, 우리의 삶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가 이 돈 아닙니까? 돈에 의해서, 돈에 대한 이 철학, 돈에 의한 가치관을 우리가 분명하게 갖지 못하면 우리 늘 우리는 이 땅에서 불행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돈이 필요한 것을 알고 계십니다. 제가 얼마나 필요한지, 여러분이 얼마나 필요한지를 알고 계십니다. 어, 저희 그 증경총회장 하셨던 목사님 한 분 계시는데 지방에 사시는 목사님이십니다. 은퇴를 하셨습니다.
제가 만나서 물었어요. 목사님 요즘 어떻게 지내십니까? 그렇게 물었더니 지방의 조그마한 교회를, 소도시의 적은 교회를 목회를 하시다가 은퇴를 하셨어요. 근데 본인이 이런 말씀, 내가 은퇴를 해서 아무것도 준비를 하지 않는 것 때문에 매우 후회를 합니다. 그러시더라. 은퇴를 준비해 놓지 않는 것 매우 후회를 한다. 일주일에 그, 그 동사무소 구청에서 하는 세 시간짜리 무슨 일이 있답니다. 하루에 세 시간씩 세 번 나간다고 그래요. 그래서 세 번 나가, 세 시간씩 세 번 나가서 일을 하면서 이십사만 원을 받고 있는데 그 이십사만 원으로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음이 무너지죠. 평생 동안 복음 위해서 살아왔던 목사님인데 어쨌든 교회가 작고 작은 교회 목회하다가 은퇴를 하셨는데 이렇게 그 세 시간 일주일 세 번 나가서 이십사만 원 받고 그냥 사시는 유일한 공급처라는 말씀을 듣고 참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왜 목사는 물질을 구하지 않았는가? 짐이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목사가 힘들게 사니까 내가 목회했던, 이제 제가 힘들게 살면은 우리 한선수 권사님, 한선수 권사님 짐이 안 되겠습니까? 안 되신다 그래요. <laughs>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가족이, 우리 성도들이 자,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힘들게 살아가면 모두가 우리가 짐이라고만 죄송합니다만 부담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잖아요. 제가 아주 후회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오래전에 일산으로 이사 가셨던 신순국 집사님, 신순동 집사님이 계셨어요. 엘에이치공사에 근무하셨던 우리 안수 집사님이셨잖아요. 권사님, 김양기 권사님이시고. 근데 이, 이 집사님이 끊임없이 한 말이 있어요. 우리 불러 모아놓고 다 모아놓고 한 말이 있어요. 뭐라고 그랬어요? 이만 원, 오만 원 이하의 돈을 꼭 넣으십시오. 그랬어요. 오만 원 이하의 돈을 꼭 넣으시면 반드시 여러분의 집은 정만 준비가 됩니다. 근데 아무도 귀를 안, 안 기울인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안, 아무도. 아, 참 얼마나 우리가 바보였는가. 저도 바보였고 여러분도 바보였고 우리는 뭐 하늘에서 떨어진 것 먹고 사는 것처럼 생각하면서 그랬는데 정말로 그때 우리 모든 성도들이 모두가 이구동성으로 이만 원, 삼만 원씩 그 적금 비슷한 거 뭐죠? 그 넣어놨더라면 거의 다 임대 아파트 다 들어갔을 것이고 집은 웬만하면 공공주택을 다 들어가서 집장만 했을 것입니다. 아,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는 아무 무지했어요. 음, 사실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 신순동 집사님을 통해서 우리 교회에 말씀을 주셨는데 우리가 그런 것들을 크게 듣지를 않았다는 겁니다. 참 마음이 무겁죠.
잠언 십 장 이십이 절 말씀 보면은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시지 않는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있는데 그 복을 받는 사람들은 부하지만 근심을 겸해서 주지 않는다. 하나님 주신 부는 근심과 따라오지 않는다는 거죠. 잠언 이십이 장 사 절 말씀 보면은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라고 그랬어요. 분명히 우리가 겸손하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 땅에 하나님께서 물질적인 복도 허락해 주신다 이렇게 약속하고 계시죠. 시편 백십이 편 십삼, 제가 쭉 성경을 찾아봤는데요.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지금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루신 여러 가지 구속 가운데 하나가 재정적인 가난으로부터서 자기 백성들 풀어주는 은혜도 있습니다. 그냥 기독교가 들어가는 나라마다, 기독교가 정착되는 나라마다 재정적인 부분이 거의 풀어졌어요. 하나님의 특별한 선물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는 물질과 상관이 없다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 땅에 물질이라는 것을 만드시고 이 재화를 만들어서 자기 백성이 이 땅에 살아가도록 주신 선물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것을 우리들은 영지주의자처럼 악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물질이 악하다, 재화가 악하다, 우리 영적인 것만 생각해야 된다. 이것이 극단주의죠. 예수님이 당시에 초기 기독교회부터 시작해서 계속 이런 영지주의자들이 있었어요. 오늘도 동일하게 이런 자들이 교회 안에 있기 때문에 성경이 말했던 본질적인 가치를 놓쳐버리고 사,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되거든요. 고린도서 팔 장 구 절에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 그의 가난함 말미암아 너희가 부유하게 하시리라. 분명히 주께서는 저와 여러분들 이 땅에서 가난하게 되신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부유한 삶을 살기 위해서 주께서 가난해지셨다는 겁니다. 낮아지셨다는 거죠. 성령의 역사하심도 우리 주님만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하심도 분명합니다. 성령의 사, 사역도 가난한, 가난한 자의 멍에를 꺾어냈다고 그랬어요. 가난의 멍에를 꺾으셨어요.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부유하고 풍요로운 삶을 사도록 하셨는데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과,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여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을 했습니다. 이사야의 말씀을 쭉 살펴보면 그렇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좋으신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요하고 풍성한 삶을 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들이 하나님께 주신 물질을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방법대로 물질을 선하게 사용하지 않고 악하게 사용될 때 하나님은 슬퍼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징계까지 하십니다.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청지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셨어요. 자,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맡겨주셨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도록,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도록, 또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회복하고 세우도록 하나님께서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받고 살아가죠. 자, 누가복음 지금 우리가 이 말씀을 봤는데요. 누가복음의 뒤에 보면은 음, 십구 절 이하에 보면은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가 등장하죠. 삼십일 절까지 쭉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가 등장을 해요. 그런데 이 앞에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는 우리가 잘 압니다. 도입 부분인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 내용인데요. 이 내용을 보면은 예수님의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바리새인들이 아주 돈을 좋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돈을 가지고 하나님과 사람을 섬기는 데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목, 배만 채우는 자들, 자신들의 탐심만을 충족하는 사람들이었다고 말을 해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물질을 맡겨주셨으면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그것이 흘러가야 됩니다. 심지어는 돈이 많아지자 조강지처를 버리고 뭐 첩을 얻는다든지 바람을 피운다든지 이런 자리까지 사람들이 나가게 되어지고요. 그래서 예수님은 당시에 그런 자들을 보면서 반드시 너희들에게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이다. 영원한 영원한 멸망의 지옥 불구덩이에 떨어질 것이다. 그 이야기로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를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차라리 가난한 것이 낫지 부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오늘 뒤에 등장했던 것처럼 부자의 그 처, 처참한 아픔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고통스러운가. 자, 사람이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보다는 하나님 주신 물질을 더 사랑하고 더 그것을 좋아하고 하나님처럼 그것을 더 의지하고 그것이 절대인 것처럼 그것들을 붙들고 있다면 하나님 앞에 우리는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죠. 그것이 바로 십구 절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 성 전투에서 여러분 잘 아시죠? 전쟁을 할 때 하나님께서 그곳에 속한 것들은 다 가지지 말라고 말했죠. 다 불태우고 다 죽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아간이라는 사람이 큰 금덩어리와 은덩어리와 그리고 외투 한 벌을 몰래 감, 훔쳐다가 그것을 아래다가 숨겨놨습니다. 자, 이것, 이 한 사람 이것 때문에 아이성 전투에서 그 작은 아이성은 여리고보다 훨씬 작은 성이었는데 이 작은 성 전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삼천 명가량이 죽고 패배하고 맙니다. 그리고 온 백성들이 울 기력이 없이 울, 울 정도로 그냥 번아웃 돼버리죠. 음. 자, 한번 보십시오. 한 사람의 탐심 때문에 가져온 결과가 얼마나 무서운가. 얼마나 무서운가. 모두가 패배하게 되고, 그리고 아간과 그의 온 가족들이 또 짐승들이 그에게 속한 모든 것들이 다 돌에 맞아서 불살라 사라지지 않습니까? 또 예수님의 제자였던 가룟 유다도 돈의 욕심에 대해서 늘, 늘, 늘 깐죽거렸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게 되어지죠. 어, 결국은 이것 때문에 성전에다 그 은, 은 삼십을 던져넣고 목매에서 이렇게 곤두박질 쳐서 창자가 터져 죽고 마는 그런 비, 비참함, 비참을 잘 알게 됩니다. 나아만 장군도 얘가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나아만 장군이 고침을 받게 되죠. 그래서 그가 가지고 왔던 이 예물들을 엘리사 선지자에게 주려고 할 때 거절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고쳐주셨으면 하나도 받지 않죠. 그런데 돌려보냅니다. 그때 그의 여종 게하시가 막 따라가는 거예요. 그의 종, 그의 신하 시종이 게하시가 막 따라가는 겁니다. 막 따라가가지고 그 사환이 따라가서 요구를 하는 것이죠. 우리 주인께서 금은보화, 그 많은 금은보화라든지 그리고 옷에 옷 두 벌이 필요한 상황이 되었다고 말하면서 거짓말로 은과 옷을 받아가지고 오죠. 어, 자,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나아만 장군이 걸렸던 그 문둥병이 어, 그 엘리사의 사환의 게하시가 문둥병이 걸려지게 되지 않습니까? 어, 사실은 물질의 눈이 어두워지면요, 우리가 패가 망신하다는 것이 분명히 성경의 진리입니다. 아, 우리는 어느 날 우리는 주님 앞에 서게 될 터인데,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주님이 분명히 우리 앞에 그런 것들은 시험하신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인데요.
어, 십삼 절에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분명 우리는 두 가지 신 속에 살아갑니다. 두 가지 신이에요. 음, 아무리 우리가 아니다고 말할지라도 두 가지 신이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돈을 얼마나 사랑하고 믿고 의지하고 있는지, 아니면 정말 우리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있는지, 분명 이 두 가지 신 속에 싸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것은 사람들에게 재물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견줄 정도로 힘과 강력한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대단한 능력이 있습니다. 대단한 힘이 있습니다. 대단한 영향력이 있습니다. 이 재물이라는 것은 그래서 헬라어로 맘모나스라는 단어인데요. 이것이 아람어로 맘몬이라고 말을 하죠. 그래서 맘모나스, 어, 맘몬에서 이 유래된 단어인데, 하나님처럼 신뢰하는 것, 신이라 이 말입니다. 그 사실 어찌 보면은 어, 돈, 물질이 어떻게 신이 될 수 있어? 그런데 오늘 우리의 생애를, 우리의 삶을 바라보면 분명히 돈이 큰 신의 자리에 이렇게 주저앉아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주님께서 말씀, 너희가 하나님을 섬기든지 돈을 섬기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라. 하나님과 재물 이 둘 다 함께 섬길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리새인들은요, 탐욕이 많았기 때문에 성경에 보면은 종교를 빚자해서 돈을 버는데 아주 열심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 꼴을 보시고 뭐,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지요. 어, 누구든지 뭐 이것은 외에는 없습니다. 신앙이 있든 신앙이 없든 우리 정신을 차리지 아니하면요, 우리가 얼마나 돈이 큰 신으로 우리 앞에 존재하고 있는지를 금방 우리가 알게 되어집니다. 누구든지 재물, 그 사, 재물이 신이 되는 순간 그런 이제 패가 망신하게 되어지죠. 참 불행한 일입니다만 아주 오래전의 이야기입니다. 한국 교회가 어느 교회가 교회를 건축, 굉장히 큰 교회를 건축하는 교회가 있었습니다. 음, 그런데 예배, 크게 예배당을 짓다가 어, 백억 정도의 이제 빚을 지고 어, 이 예배당 지는 중에 중단을 했습니다. 이, 이 목사님이 아주, 아주 정말 우리나라에서 잘 나가는 대단한 부흥강사 목사님이셨습니다. 교인들이 이제 그 뭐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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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산을 어떻게 목사님 재산을 뒷조사를 했습니다. 뒷조사를 했더니 이 목사님 재산이 이백억이라는 엄청난 재산을 갖고 계셨어요. 어, 그러면 이백억 있으면 아, 백억 교회가 빚져서 공사가 중단됐는데 뚝 떼가지고 백억 하나님 앞에 드리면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 백억을 건축비로 드리고 교회 건축을 마무리했다면 얼마나 그 목사님이 참 존경을 받고 사랑을 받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분은 그러질 않았습니다. 참, 뭐 제가 말하면 여러분들이 그 목사님 이름 말하면 뭐 기억도 나실지 모릅니다. 이것이 오늘 모두가 다 이, 이 돈신의 목사도 뭐 성도도 할 것 없이 다 지배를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음. 시편 사십구 편 육 절 팔 절 말씀 보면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입니다. 말씀하고 있고요. 재물의 마음이 치우치면 영혼 구원 사업을 절대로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물을 주신 본질적인 목적은 이 땅에 교회를 세워, 교회라는 것은 영혼을 구원하고 제자 삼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기 위해서 재물을 주셨는데요. 내가 재물의 눈이 어두워지는 순간, 재물의 마음 주는 순간, 생명을 살리고 주의 교회를 세우는 이 일에 우리는 멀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잠언 십일 장 이십팔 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그랬어요. 사람이 물질을 소유한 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하나님 주신 선물입니다. 근데 물질이 사람을 소유한 것은 나쁜 겁니다. 물질이 주인된 것이 나쁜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의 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탐하는 자, 우상 숭배자 똑같이 말씀하고 있거든요. 골로새 삼 장 오 절에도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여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시편 백십구 편 삼십육 절에 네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하게 하지 말지니라. 자, 우리는 앞에는 분명히 두 신이 있습니다. 맘몬이라는 돈신과 하나님이라는 신이 우리 앞에 항상 모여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온전하게 드리는 이, 이, 이 철학은 무엇이냐면 십일조를 온전하게 드리는 것은 하나님이 주인인 것을 선포하는 겁니다. 정말로 내가 하나님의 주인인 것을 선포한 자는, 예전에는 제가 어떤 선물을 주는 것까지 다 계산해서 십일조를 드렸는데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집사람이 너무 힘들죠. 선물을 줬는데 그 계산에 십일조를 내니까. 음, 하나님께서 이 선물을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물질을 주신 거예요.
자, 우리는 그 하나님이 주인이고 내가 돈이 신이 아니고 하나님이 신이시다. 돈이 주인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는 신앙의 고백이 바로 십분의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내어드림으로 내가 물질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아갑니다. 이 신앙의 고백이 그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알고 계시거든요. 음. 자, 두 가지 신이 있습니다. 또한 두 가지 눈이 있습니다. 돈 때문에 마음의 눈이 어두울 수도 있고요. 돈을 잘 관리해서 마음의 눈이 밝아질 수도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 보면은 이, 이, 이 본문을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눈이 상한 사, 눈이 상한 자, 눈이 어두운 자에서 말을 하죠. 눈이 그 어두워진 자는 그 몸이 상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을 하죠. 이 말은 물질에 대한 바른 관을 갖고 있지 않는 자는 그 인생이 망가진다 이 말입니다. 그 인생이 무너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태복음에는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 내 마음도 있다 말씀하잖아요. 이어서 바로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이렇게 말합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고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하겠느냐. 자, 재물 때문에 눈이 어두워진 사람은요, 결국은 그것 때문에 모든 것이 망가질 수밖에 없다. 소경이 된다는 겁니다. 물질관에 대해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갖고 있지 아니하면 나는 흑암 속에 살아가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어떤 자리에 있는지, 어떤 것을 해야 될지, 어떤 길을 걸어야 될지 전혀 알지 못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다. 물질의 올바른 지적인 신앙의 능력을 갖고 있지 못한다면 우리는 눈이 어두워진 사람처럼 그 어둠 속에서 헤맬 수밖에 없다. 디모데전서 육 장 구 절부터 십 절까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부하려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자, 성도들이 욕심을 버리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그리고 나를 통해서 흘러가는 많은 은혜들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늘 고민하고 생각하지 않는다면 결국 우리는 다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이번에 저희 동창회 수련한다 한다고 올라왔더라고요. 어, 저희 동기들 수련을 합니다. 올라왔어요. 어, 그래서 집사람이 당신 또 밥 산다 하지 마! 그냥 그러더라고요. <laughs> <laughs> 아, 그래서 뭐 집사람은 제 카톡을 모르니까, 동창 카톡을 모르니까 제가 밥을 함께 사겠습니다 이렇게 올렸습니다. 아, 올렸어요. 음. 집사람 기분 나쁜 것이 있어요. 참 부끄럽습니다만, 어, 제 동기들 모임이 다 목사들 사모님들이잖아요. 우리보다 훨씬 잘 살고 우리보다 훨씬 더 나은 사람들이 회비도 안 냅니다. 밥, 밥 산 것은 놔두고 회비도 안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사람은 시험 든 거예요. 이런 사람 볼 때마다. 그러니까 제발 여보 밥 사지 마. 한 번, 두 번이 아니라는 거지. 집사람이 볼 때는. 응? 제가 밥 한 끼 사겠습니다 하고 물어봤어요. 얼마냐고. 그러면 집사람 더 큰 시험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이번에 또 참석을 저는 한 이십 명 정도 생각을 했어요. 근데 사십 명 참석을 한다 하더라고요. 이게 한 끼 밥사, 밥이 이제 배가 이제 드러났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어떻든 우리에게 주셨던 은혜와 선물이 있을 때는 우리가 흘러가도록 주신 은혜와 선물들이잖아요. 내 것이 아니거든요. 잠시 맡겨주셨을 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보고 계시는 겁니다. 내가 너에게 이것을 맡겨주었는데 너가 어디로 그것을 흘러가고 있는가 하나님은 알고 계시거든요. 우리 이 싸움이 인생 가운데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루어집니다. 우리 타락과 죄성은요, 더 많이 소유하고 더 많이 가지고 더 많이 누리고 싶은 것이 본질적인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우리 내면을 보면 얼마나 냄새난지 모릅니다. 자, 그러면 언제 우리가 어려운 사람을 돕고 언제 이웃들을 섬기고, 이제 뒤에 말씀하겠습니다. 두 가지 주인과 두 가지 저축에 대해서 말씀을 다음, 다음 주에 드릴 텐데요. 사실 우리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어. 언제 우리가, 이번에도 어느 분이 우리 시찰 목사님들 모였는데, 이제 그, 어, 어느 분이 이제 강의를 맡겼습니다. 목사님들에게. 전에 어떤 분이 목사님 책을 소개하셨어요. 어, 책을 소개했는데 누군가가 좀 책을 다 사줬으면 참 좋을 것 같더라고요. 누군가가. 근데 아무도 책 산다 말을 안 해요. <laughs> 아무도. 그래서 제가 늘 그러잖아요. 첫 번째 주신 마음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마음이고, 두 번째 마음은 내 생각이고, 세 번째는 뭐라는 거예요? 사단의 생각이다. 늘 그러잖아요. 아, 주께서 내게 주셨던 또 은혜구나 하고 바로 연락을 했습니다. 책을 열세 권이 지금 도착했어요. <laughs> 도착을 했습니다. 사실 주님이 알고 계시거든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그 이상의 은혜 주고 그 이상의 복을 주시잖아요. 반드시 하나님이 심으면 심는 이상으로 하나님께서는 기억해 주신 분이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이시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말을 하면서도 나는 심지 않고 나는 뿌리지 않고 내가 흩날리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 창고를 채워주시겠습니까? 그러잖아요. 어, 정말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의 주인이고 왕이시라면 그걸 경험하고 누리셔야 합니다. 어, 경험하셔야 돼요. 그리고 누리셔야 돼요. 그리고 그 주인 되심이 우리 삶 속에 얼마나 풍성히 우리를 채워주신가를 우리가 만나야 됩니다. 어, 잠언 이십팔 장 이십이 절에 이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악한 눈이 있는 자는 재물을 얻기에만 급하고 빈궁이 자기에게로 임한 줄을 알지 못하느니라. 그 눈이 어두워졌을 때 재물 얻기만 급급하는데 빈궁이 자기 집에, 자기 가게에, 자기 상점에 자기에게 임한 줄도 알지 못하고 있더라. 아, 얼마나 참 지혜로운 말씀인지 모릅니다. 저와 여러분 눈이 밝아져서 영적으로 정확하게 분별하여 이 어두운 시대에 정말로 복의 사람으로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